한국사 퀴즈 서바이벌. 1926년 김구가 조직한 비밀 독립운동 단체로 이봉창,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유명한 단체는? 고려가 몽골의 침입을 부처의 힘으로 막기 위해 불경을 새긴 목판은? 조선시대 나라가 위태로울 때 자발적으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일어난 민초들은? 학문은 실제 쓰임에 이롭고 백성들의 삶을 풍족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실학사상은? 토지를 잃고 산으로 들어가 불을 질러 밭을 만들고 농사를 짓던 사람들은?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동학의 기본 사상은? 조선 숙종 때부터 200년간 사용된 화폐, 동전, 엽전은? 조선 후기 김정호가 만든 지도로 그가 직접 우리나라를 13번 돌아다니면서 만든 분첩시 지도는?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강화도에서 미국 군함과 우리 군대가 충돌한 사건은? 예성강 하구에 있던 고려 제1의 무역항은? 중국 당나라 때부터 해상 무역에 대한 모든 사무를 맡아보던 관아로 송나라 이후 크게 발전하였다가 청나라 때 폐지한 기관은? 조선 세종 때 우리나라 농사법을 연구한 책은? 고려의 태조 왕건과 후백제의 견훤이 안동에서 싸웠던 모습을 누리로 꾸민 것은? 인류 역사상 문헌 자료가 없는 시대. 역사가 쓰여지기 이전의 시대는? 강감찬 장군이 거란의 3차 침입을 막아낸 전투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고조선의 건국 정신은? 우리 정부가 일본에 진 빚을 국민이 대신 갚자는 운동. 1907년 대구에서 서상돈의 제의로 시작되어 전국으로 확산된 운동은? 3.1운동 이후 효과적인 독립운동을 위해 1919년부터 1945년까지 중국 상하이를 거점으로 활동했던 정부는?
천주교 박해를 원인으로 강화도에서 프랑스 함대와 우리 군대가 충돌한 사건은? 6.25 전쟁의 전세를 바꾸기 위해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 장군이 실시한 작전은? 지금 세상은 운이 다하고 백성들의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동학의 가르침은?